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수갑을 차고 교도소에 수감되는 굴욕적인 모습. 에이아이로 만든 이 가짜 영상을 올린 사람, 트럼프 미국 대통령입니다. 자신의 정치적 위기를 덮기 위한 전략이란 분석이 나오는데요. 무슨 얘기인지 워싱턴 최주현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미 백악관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함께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미 연방수사국 요원들이 들이닥쳐 오바마의 양팔을 붙들고 연행합니다. 흐뭇하게 웃는 트럼프의 모습을 배경으로 그의 단골 주제곡인 와이엠씨에이도 흐릅니다. 바닥에 무릎을 꿇은 채 수갑을 찬 오바마는 주황색 죄수복을 입고 감옥에 갇힙니다. 현지 시각 어제 트럼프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사십오 초짜리 영상으로 이천십육 년 두 사람의 회담 장면을 토대로 제작된 에이아이 영상을 트럼프가 공유한 겁니다. 당시 민주당은 트럼프가 러시아로부터 도움을 받았다는 내통 의혹을 제기했는데 특별검사는 트럼프 측과 러시아의 공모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Without department policy.
최근 미 국가정보국이 당시 러시아 스캔들 책임을 오바마 행정부로 돌리며 수사 의뢰를 했는데 미국 현지에서는 트럼프가 이른바 엡스타인 스캔들을 피하려는 의도란 분석이 나옵니다.
I will close by reiterating.
It's all been a big hoax. It's perpetrated by the Democrats. And
워싱턴 포스트는 억만장자이자 미성년자 성착취범인 제프리 엡스타인과 연루 의혹을 트럼프가 최대한 피하려고 관련 없는 다양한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채널A 뉴스 최주현입니다.